사두개인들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 있으면서 정작 중요한 것이 부활이잖아요. 부활을 믿지 않고 이 현세적으로 또 세속적으로 또 물질적인 것들, 이런 복들만 추구하는 교인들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제가 예전에 봤던 통계인데 지금은 모르겠어요. 교회 안에서 통계를 냈대요. 정말 하나님이 있는지 또 정말 부활을 믿는지를 앙케이트 통계를 내보면 비밀리에 해보면 삼분의 이 정도가 안 믿는데요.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? 세상 가운데서 그것을 앙케이트를 조사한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. 교회 안에서 정말 우리가 겉으로 말할 때는 다 아멘 아멘 믿습니다를 해요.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. 근데 정말로 비밀리에 그것을 조사를 해보면 삼분의 이 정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잘 모르겠어요. 진짜 하나님이 있는지 진짜 부활이 있는지 모르겠어요가 삼분의 이랍니다. 놀라운 거죠. 왜 그러냐면 똑같은 거예요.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. 하나님의 능력도 믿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질적인 죽음의 문제가 왔을 때 어떡합니까? 교회를 다 수십 년 다녀도 벌벌벌 떠는 거예요. 죽기가 무서운 거죠. 그렇게 말은 내가 하나님 믿죠, 부활을 믿죠 라고 말하지만 그 사람들의 본질적인 속성을 보면 이 현실에서, 이 현세에서 속세적으로 얼마나 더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영화를 놀까에 목을 메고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. 그것은 다른 말로는 부활을 믿지 않는 거예요. 그 내세가 현세보다 더 좋다는 것을 정말로 실체가 돼서 믿는다면 우리는 목적이 분명하면요, 사람은 방법이 굉장히 단순해지고 날카로워져요. 삶이요. 심플해집니다. 뭔가 정말 정확한 우리가 목적을 알게 되면 굉장히 그 과정은 날카롭고 심플해져요. 근데 정말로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 이게 눈에 보이는 걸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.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정말 부활을 믿습니까, 여러분? 믿음은요, 지식적 동의가 아닙니다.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세뇌교육을 받았을 거 아닙니까? 모태신앙이었어. 하나님을 믿어요. 근데 나는 아이에게 항상 얘기해요. 믿음은 지식적 동의가 아니다. 네가 그거 배워서 알았던 거 아니다. 믿음은 의지적 결단이 아니야. 네가 아, 나 하나님 믿어야지. 하나님 있을 것 같아. 나 하나님 이제부터 믿겠어. 그런 의지적 결단이 아니다. 믿음이 뭐냐? 그럼 아이가 놀래요. 엄마, 아빠 나 어떻게 해야 돼? 믿음은 지식적 동의가 아니고 의지적 결단도 아니다. 내가 하나님 어떻게 믿어? 하나님 만나야지. 인격적으로. 하나님을 찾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해야지. 말씀을 통해서. 믿음은 실제적으로 그리스도의 연합이 되는 거예요.